우리 오늘 어디 갈 거야?
저도 몰라요.
나도 몰라.
사실 지금
여기 어디야?
여기 저희 이제 어디죠? 잠실. 我们到了 잠실站.
이게 찍어줘, 찍어줘.
오, 진짜 넓다. 롯데월드 가자.
<laughs> 나 밑에서 구경해줄게.
아, 맞다. 못하지?
아니야. 진짜. 아, 우리 3월 달에 왔었어야 되는데. 4월 1일이잖아. 오늘
원래 여기를 걸으려 했지만 네, 지금 임시 폐쇄가 돼 있기 때문에 겉에서만 돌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다 이거 펜스 쳐놓은 거구나?
어, 장난 아니야.
원래 없었나 봐.
여기 그나마 잘 보이네.
그러니까 뚫려 있어가지고.
어제 태워.
네, 그래서 저희는 석촌호수를 한 바퀴 싹 돌고 저녁을 먹을지 아니면 뭘 할지 잘 모르겠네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사입니다.
이게 삐끗삐끗 안 나요.
그러게요.
그도와 오늘 싶지 않게 이제 나 집이랑 같이 안 옛날에는 항상 혼자 왔었는데. 그치? 어, 여기 강각 있네.
이건 약간 구조상 약간 이렇게 한쪽으로 딱 모이는 느낌이야. 초점이 딱 저기 하나에 집중돼 있는. 나 롯데월드 갈래.
뭐라고 하지? 하고
그거 타.
어?
회전목마.
어? 회전 먹나?
회전목마 타, 회전목마.
나 그거는 무서워. 무서운 거 아니고 약간 좋지는 안.
회전목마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그냥 한 방향으로 똑같은 방향 한 20바퀴만 도는 거는 뭐가 재밌어.
아니, 무서운 거 못한대. <laughs> 그러니까 그거라도 타라 이거지.
아니, 무서운 것도 못하는데 그것도 재미없어.
나 혼자 다녀올게.
같이 가실 수 있어. 영상 찍어줄게.
벌써 거의 다 돌았네.
어?
벌써 한 바퀴 거의 다 돌아.
네, 반대편에도 한 바퀴 있어.
그래. 운동해야지, 운동.
무슨 운동이야? 나 운동하고 왔어.
또 해.
나 이렇게 입고는 운동 못해.
운동의 끝이 어딨어.
힘들어. 운동 그렇지.
공부의 끝이 없는 것처럼 운동에도 끝이 없다고.
있어. 운동 끝이 체력 소진이지.
열심히 해.
안 돼.
A few inches later.
여기는 유일하게 거리가 이른 석촌호수공원입니다. 지금 이 시골에 오면은 여기밖에 못 들어옵니다. 어이? 어이? 아, 이쁘긴 한데 뭔가 가까이 못 가니까 아쉽네. 가! 왜 이렇게 빨리 간대요?
네, 아, 답답해가지고.
뭐라고? 답답해가지고. 우리 사진 한번 찍자.
아직도 그 배신감이 잊혀지지 않나.
배신감이 아니지.
배신이야.
아니, 실은 너는 싫으면 안 해도 돼.
현재 대학생인데요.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봄이라서 꽃 좀 보려고 이렇게 돌아다니고 그 정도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. 코로나 때문에.
됐어. 괜찮아. It's not a big deal. 고양이. 아니야. 맞지?
그나마 보이긴 하네.
응. 말티즈 씨가 걷기 싫어서 우리 자전거 타기로 했어요. 어플을 이용해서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카카오에서 나오는 자전거예요.
No! God!
닦아야 될 것 같은데.
나 다행이나 이거 가져왔어. 이거도 닦아줘.
얘 먼저.
이거부터 닦아줘. 인사해주세요.
네. 이거 근데 나름 편한데?
재밌어?
약간 그게 편한 것 같아.
뭐?
그 전기로 밀어주는.
전기, 근데 사람 너무 많아서 계속 계속 멈춰줘야 돼.
멈춰야 돼, 맞아.
사람 많이 없으면은 진짜 편해. 일단 계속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제 다 타고 돌아왔습니다. 이 서비스 어떠세요?
괜찮은 것 같아.
일단은 비싸지 않아서 좋아. 게다가 얘는 그 전동 모터도 있잖아.
참 편하다. 맞아. 아, 그럼 진짜 확실히 편하더라.
살짝 밟아도
야, 오히려 세게 밟으면 이 발이고, 약간 살살살살 밟으면 이.
맞아. 자, 우리 이제 어디 갈까요?
밥이에요, 밥.
밥 먹으러 갈까?
네.
가자.
저녁 먹으러 도착. 저봐. 코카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렇게 맛있는 걸 사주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만나 뵀는데요.
누가 그랬어? 아니요. 오늘 말티즈 씨의 용돈 받는 날이라서 말티즈 사주기로 했어요.
저도 돈 없는데 어떡해요?
뭐라고? 이제 우리 밥 다 먹고 다시 Lotte Tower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
네이허.
<laughs> 또 인사하네. 지금 잠깐 백화점? 네, 갔다가 집 가자. 자, 이제 백화점에 들어갑니다. 이게 뭐야? 결혼하라고 하는 거야? 얘는 누구야? 말티즈 아니네. 아쉽다.
뭐 하세요?
근데 우리는 그 뭐지? 지하 1층으로 가야 돼.
그래도
이제 집으로 가요.